안녕하세요. 꾸메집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어, 이제 뭐 날이 점점 더워지니까 바닷가 많이 찾으시는데요. 어, 푸른 바다 바로 앞에 어, 있으면서 어, 실내에서도 일출을 조망할 수 있는 어, 양양군 남애리의 어, 멋진 펜션 하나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위치는 뭐 제가 있는 여기 남애항에 위치하고 있고요. 늘 말씀드립니다만은 이제 양양에서 보면은 요 칠 번 도로 따라서 하조대, 뭐 기사문항, 그 다음에 이제 죽도해변, 인구해변 지나오면은 남해고, 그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지경리 해수욕장 지나서 그 다음서부터는 이제 주문진, 강릉시 주문진 읍이 되고요. 어, 동해고속도로 타고 쭉 내려오시다 보면은, 어, 요쯤에, 요쯤에 그 남양양 아이씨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양양 아이씨로 나와서, 어, 여기 현장까지는 뭐 한 차로 한 오 분 정도, 어, 그렇게 소요가 됩니다. 땅의 모양은 바닷가, 여기가 이제 바다고요. 이따가 영상으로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아주 푸른 바다입니다. 그리고, 어, 요 바닷가 앞으로 해안도로가 하나 이렇게 지나가는데, 어, 해안도로 옆에, 어, 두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자세한 면적이나 이런 거는 뒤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어, 위에서 보면은 이런 모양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바닷가고요. 뒤쪽으로는 산이 이렇게 울창한 숲이 있는, 어, 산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제 드론 영상으로 뒤에서 보면 한 번 더 보면은 제가 요거 바다를 좀 강조하기 위해서, 어, 밑에 쪽에다가 이제 물건지를 놨는데요. 어, 물건지 뒤로는 푸른 바다고, 어, 이 앞쪽으로는 도로가 있고, 도로 막, 막 넘었으면 요거는 이제 사람들 다니는 보도입니다. 그리고 막 넘었으면은, 어, 푸른 바다가 위치하는 곳에 현재 물건지가 있습니다. 매물 정보를 살펴볼게요. 현남면 남애리라는 곳에 위치하고요. 대지의 면적은 백십일 평입니다. 근데 건평은 아래층이 이제 육십다섯 평, 그리고 건축연도는 이천구 년도 십일월 달에 사용 승인을 받았습니다. 현재 건물 주인이 이 땅을 매입을 해서 직접 건축을 해서, 어, 지금까지, 어, 영업을 해오고 있고요. 어, 지목은 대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인데, 어, 보통 계획관리지역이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인데 여기는 육십 퍼센트 정도를 잡아준 것 같아요. 오십팔 점 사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물건지의 그 건폐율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거는 건축물 대장에 나와 있는 그 건축, 그 건폐율을 그대로 제가 지금 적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용적률이 구십이 점 구오 퍼센트, 어, 총 삼, 삼 층 건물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 설명드리겠습니다만 외형상 보면 삼 층인데 어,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 건축물 대장에는 일 층이 지하 일 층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뒤쪽이 그 뒤쪽에 가보면은 이렇게 또 터가, 터가 있는데 그 이제 뒤쪽에서 보면은 이 층, 일 층처럼 되는 거고 앞에 도로에서 보면은 일 층이 지하 일 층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도로는 당연히 접하고 있고요. 상수도는 뭐 양양군 상수도 이 동네는 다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보일러는 심야 전기를 쓰고 있고, 최근에 일 층에 그 건축물 대장상에 보면 일 층이 노래연습장인데 이 노래연습장을 어, 방으로 이제 리모델링을 했어요. 그 일 층만 기름 보일러를 지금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전체 객실은 열한 실에 네 실이 별도 있습니다. 주인 세대가 관리하는 관리동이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특징을 살펴보면 아까 뭐 앞서도 잠깐 봤습니다만 동해바다가 바로 앞에 있는데요. 이따가 영상으로 자세히 설명드릴 거고요. 실내 침대에 누워서 어, 일출 조망을 한다거나 아니면 밤하늘에 별 또 달을 쳐다본다거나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 그리고 어, 사철 그 찾아오시는 내방객이 많은 펜션입니다. 어, 남해 일, 이 해수욕장이 걸어서 한 일 분 정도, 요것도 이따가 보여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주인분께서 원체 깔끔하신 분들이 돼서 손볼 필요 없이 늘 이렇게 수선을 하고 하셔가지고 이따 영상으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내 영상이 아주 그 깔끔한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어, 매매가는 십육억이고 어, 문의는 꾸메집 공인중개사 사무소로 연락을 주시면 상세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고, 영상을 보시기 전에 어, 좋아요와 구독 미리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그 드론 영상 먼저 볼게요. 음, 바로 그 도로하고 접하고 있고 뒤편으로는 이게 울창한 숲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주변으로는 건물이 별로 없고요. 별로 없는 게 아니고 건물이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 푸른 바다, 또 바위가 이렇게 예쁘게 나 있는 아주 그 경치가 좋은 그런 곳에 그 위치하는 펜션 물건입니다. 쭉 뒤로 와서 살펴보면 어, 이렇게 남해 이리로 들어가는 오른쪽에 끄트머리에 그 건물이 한 채 있고요. 이 왼쪽에 보이는 이 곳, 이 해수욕장이 남해 일, 이 해수욕장이고 저 칠 번 도로에서 이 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어, 밑으로 쭉 이제 그 돌려보면 남해 일, 이 해수욕장, 또 원포리 지경리 해수욕장, 저 끝에가 그 주문진 해변입니다. 그리고 푸른 바다를 늘 살펴볼 수 있고요. 어, 여기는, 어, 남해항에 있는 등대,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내항이고, 다시 이렇게 그 내항 쪽으로 돌아서, 어, 물건지 모습을 다시 한번 보고 있습니다. 물건지를 쭉, 물건지 뒤로는, 음, 푸른 숲이 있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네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음, 동네도 또 이렇게 그 아기자기한, 어, 그런 형태의 동네이고요. 내항을 다시 한번 보고, 내항 위쪽으로는 남해 삼리라고 하는데, 어, 남해 삼리 해수욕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해리에는, 어, 가까운 곳에 해수욕장이 두 곳이 있다. 남해 일, 이와 남해 삼리 해수욕장이 있다 하는 거 기억하시고요. 어, 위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입니다. 아마 초입에서 봤던 그림을 제가 한번 더 이제 보여드린 거고, 어, 길 도로 막 건너면은 바로 이렇게 푸른 바다가 위치하고 있는데, 이따가 그 실내에서, 어, 찍은 영상도, 어, 첨부를 해놨으니까, 어, 다시 한번 그 그때 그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바다를 바로 앞에 두고 있어서, 어, 사시사철, 어, 손님이 많은 그런 펜션입니다. 아, 이 물건이 매물로 나오게 된 이유는, 어, 여기가 뭐 영업이 안 돼서 뭐 그런 이유가 아니고, 어, 이제 여기 주인분이, 어, 이제 연세가 이제 칠십을 넘기셨어요. 아, 그래서 이제 좀 그 돈도 좀 많이 벌었고 해서 은퇴를 좀 하고 싶다. 아, 이제 누가 임자가 있으면, 좋은 분이 있으면은, 어, 이 물건을 맡아서 하게 되면 아마 또 좋은 결과가 있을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면서, 어, 이제, 어, 나이가 들어서 좀 힘이 들어서 이 물건을 내놓으신다고 하셨고, 저도 또 자전거를 타고 여기 요, 요 도로 앞으로 해서 저 남해 삼리까지 이렇게 그 자주 왔다 갔다 하면서 저 물건을 유심히 봤는데요. 아, 늘 주말뿐만이 아니고 주중에도, 어, 손님들이 꽤 많은, 어, 그런 펜션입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은 이제 성수기가 이제 여름 성수기가 다가오니까 아마도 이제 더 바빠지겠죠. 어, 금요일서부터는 늘, 어, 방이 없다고 앞에다가 이렇게 그 팻말을 써붙여 놓으시는데, 음, 그것도 이제 정성입니다만은 하여튼 그런 펜션입니다. 이제 실내를 한번 볼게요. 여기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이쪽에서 보면 이제 이게 일 층이 되는데요. 계단을 타고 올라왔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어, 깔끔한 침대가 놓여져 있고요. 티비, 뭐, 어, 에어컨, 그 다음에 테이블, 또 이렇게 그 베란다가 있습니다. 베란다 앞에서, 베란다에서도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고요. 이 바다를 보면서, 어, 이렇게 침대에 누워서 일출을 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이고, 뭐 냉장고, 싱크대, 그리고, 어, 넓은 욕실이 있는 방들이, 어, 열한 개가 있고, 일 층에는, 어, 투룸의 공간도 있습니다. 아, 요거는 화면 제가 편집을 좀 잘못해 가지고 화면이 좀 작게 나오는데요.
안에서도 조리를 할 수 있지만 어, 밖에 나와 가지고 좀 시원하게 고기나 뭐 이런 거 바베큐 파티를 하고 싶다 하면은 따로 이렇게 별도로 마련된 외부 공간에 앉아서 또 이렇게 바다를 조망하면서, 푸른 바다를 조망하면서 어, 즐길 수 있는 어, 그런 여건도 됩니다. 그리고 어, 요쪽은 또, 아, 뭐 우리는 좀 조용히, 가족끼리 좀 조용히 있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별도로 또 이렇게 따로 외부 공간을 만들어 놓은 어, 객실도 있습니다. 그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기도 물론 바다가 이렇게 쫙 보이고요. 어, 이제 아래에서 보면 이쪽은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곳이고, 어, 이렇게 그 바다 바로 앞으로 어, 이 저 펜션 물건이 있다는 거, 음, 자, 설명 다 드렸습니다. 어, 오늘 보신 물건 마음에 드셨다면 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더 궁금한 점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친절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